여러분, 저 돌아왔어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이사시부리. 제가 그동안 다른 이런저런 콘텐츠들을 시도해보느라고 에이에스엠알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큐 앤 에이에서 인생 그래프를 그려달라는 미라님의 요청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외에 많은 분들께서도 제가 인생에서 많은 방황을 했다고 그동안 말을 했었는데 어떤 방황을 했었는지 좀 쭉 들려달라, 인생 스토리를 알려달라, 이런 논술시험 같은 <laughs> 마치 자소서의 항목 같은 질문들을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셨죠? <laughs> 음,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가장 뭐랄까요, 약간 위축이 됐다고 할까? 좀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나의 인생을 음, 천천히 돌아보는 것도 괜찮겠다 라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오늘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결심을 했습니다. 뭔가 되게 부담스러웠었거든요. 나의 인생살이. 죄송합니다. 지금이 새벽 한 시예요. <laughs> 가족들이 다 잠들 때까지 기다리느라고. 자, 인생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려봐. 자, 그려보는 거야. 그래프. 내 인생의 그래프, 그래프. 어머, 나 그걸 안 했다. 저의 트레이드마크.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다시 돌아온 다같이 A S M R. 이거 그리워하신 분들 있다는 거 알아요? <laughs> 이게 칠판 페인트거든요. 분필, 초록색 분필, 파란색 분필. 잠깐만, 이게 오른쪽. 아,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laughs> 빨간색 분필. 자, 이 그려봅시다. 그래프를 그려보자. 어, 이러니까 메가박스 같지 않나요? 아, 메가박스래. 메가스터디. <laughs> 아우, 수능이 옛날 일은 옛날이다. 인터넷 강의 같지 않나요? 로즈리 선생님 있었는데 옛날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기상 선생님, 한국지리 선생님을 좋아했습니다. 자, 어쨌든 슈, 슈.
됐어. 좋았어. 이 Y축이 Y축 이 Y축이 행복지수다 이거야. Y축은 행복지수. 스무 살부터 스물일곱까지 현재까지 가봅시다. 가보자. 어머, 인생 얘기를 하는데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맥주. 맥주는 어디 거? 클라우드. 마일드 라거가 나왔더라고요. 파란 색깔. 예쁘죠? 어, 미쳤어 미쳤어. 이거 먹으려고 냉동실에 잠깐 넣어놨거든요. 아, 맛이 약한데? 아, 난 더 강한 게 필요해. 새우깡. 이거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다. 아, 모르겠어. 맥주나 마실까봐. 아, 맛있는데? 이제 저의 인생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스무 살 때 가장 예쁠 때라고들 하죠. 하지만 저는 이때 행복하지 않았어요. <laughs> 한 요 정도. 해피니스가 여기라면 나는 이 정도였어. 뭐 한 삼 점 정도? 이때 왜 이 정도냐면 일단 수능을 망했어. 수능을 보면서도 내가 이거를 왜 봐야 되는지 목적의식이 없이 시험 준비를 했어서 대학에 가서도 과도 그냥 부모님이 가라는 경영학과를 갔고 대학 생활을 굉장히 방황을 했어요. 나는 어디, 여긴 누구? 아, 아니 아니 이건 <laughs> 나는 누구, 여긴 어디. 그래서 스무 살에 저는 대학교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약간 떠도는 아이였었어요. 뭘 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 그냥 약간 영혼이 없이 떠돌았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물한 살 때 본격적으로 저의 정체성 찾기 여정이 시작됩니다. 이때 근데 되게 행복했어. 이때 좀 행복했어.
오, 요 정도. 많이 행복하다잉. 스물한 살이다 이거야. 스무 살 때 멍 때리던 그 선민이에서 약간 깨어나서 그래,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자 하는 거 학교 바깥에서 열심히 한번 찾아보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스물한 살 때 본격적으로 제가 동아리 활동을 미친 듯이 했어요. 진짜. 광고 동아리를 이때 정말 맨날 막 밤새고 술 마시고 막 이게 노는 거구나 싶을 정도로 야무지게 놀았고, 학점 교류도 저는 진짜 많이 했어요. 동국대에서 연기 수업도 들었었고, 세종대에서 방송기획 수업도 들었고, 제가 동덕여대잖아요. 음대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 음대에서 음악 수업도 타과생이 들을 수 있는 그 수업이 있어요. 그것도 들었어요. 옷 갈아입고 앉아요. 어디까지 했지 내가? 그래서 스물한 살 때는 동아리 활동도 하고 교양 수업도 진짜 많이 듣고 학점교류도 진짜 많이 하고, 사실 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발버둥을 쳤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도움이 됐던 게, 광고 동아리는 사실 기획회의 같은 걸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아, 나는 뭔가 기획하는 거를 좀 잘하는구나 라는 거를 파악을 했고, 그리고 음, 교양 수업들을 들으면서 내 생각을 발표로서 전달을 하거나 아니면 에세이 형식으로 글로서 전달하는 그런 능력이 조금 있구나, 요런 것도 파악을 했던 것 같아요. 대학 때 팀플 하면은 제가 거의 항상 프레젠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이 프레젠테이션을 좀 잘했었어요. 그래서 이때 이것저것 하면서 내가 잘하는 게 뭔지 감을 좀 잡았죠, 이때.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학점 교류를 했던 거 있잖아요. 방송기획 수업, 음대 수업, 연기 수업, 이 세 가지를 합쳐놓은 게 어떻게 보면 유튜브 아닌가요? <laughs> 진짜? 음악에 관련된 콘텐츠를 기획하고 그리고 카메라 앞에 서는 거니까 약간 연기 수업도 도움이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그냥 대학 생활은 이것저것 그냥 다 해. <laughs> 대학생 여러분들 막 이거 할까요? 저 이거 해볼까요? 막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꽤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이거 할까? 하는 거 다 하세요. 정말로 특정한 이유가 있어서 망설이는 게 아니고 약간 조금 겁이 난다, 그 정도라면 그냥 진짜 다 해보세요. 나중에 지금 저처럼 아 내가 그때 배운 거를 지금 어쩌면 써먹고 있는 거구나. 요런 깨달음을 얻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물두 살 때. 스물두 살 때는 저는 알바몬이었어요. <laughs> 스물두 살? 음... 알바몬, 알바천국이었어, 이때. 이때 약간 제가 대학생이니까 이런저런 알바를 다 해볼 거야 <laughs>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이때도 알바를 하면서 나의 적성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뭔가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나의 적성이란 뭘까, 이런 생각에 미쳐있는 아이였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도 마찬가지야. 약간 자아 실현의 목적을 두고 태어난 것 같달까. 나는 누구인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흘러가는가. 그래서 이런 고민을 멈추지 않는데 이때도 알바를 하면서 내가 뭘 잘하는지 알아내고 말 테야 이런 생각에 이때 배스킨라빈스, 씨지브이, 옷가게 알바, 중국집 알바, 아, 제가 배달을 뛴 건 아니고 <laughs> 그 청담동 고급 레스토랑에서, 중식 레스토랑에서 서빙 알바를 했어요. 그때 연예인 진짜 많이 봤는데. 아, 그리고 방청객 알바도 해봤다. <laughs> 결론은 아, 나는 서비스직은 안 되겠구나, 요거였어요. <laughs> 서비스직은 난 안 맞아. 저는 제가 되게 좀 나름 사교성이 있는 성격이고 잘 웃는 편이라서 음, 나는 사람들한테 친절한 편이니까 서비스직을 잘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우, 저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서비스직 하시는 분들 굉장히 존경해요. 제가 약간 진심이 없이, 그러니까 그분들은 물론 진심이 담긴 서비스를 하실 수도 있지만 사람이 항상 진심으로 친절할 수는 없잖아요. 기분이 안 좋은 날도 있고, 그리고 그런 친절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손님들도 몇몇 있잖아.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이 침착을 잃지 말아야 되는데 저는 이 기복이가 있는 아이라서 <laughs> 그런 한결같은 친절을 유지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그, 그 서비스직에서 필요한 그런 센스가 없어. 내가 <laughs> 판단하기에. 아, 난 없어. 그러면 센스가. 그때 일례로 배스킨라빈스 때, <laughs> 배스킨라빈스에서 일할 때 그게 아이스크림이 생각보다 진짜 딱딱해요. 진짜 딱딱해. 그래서 그거를 막 푸는데 제가 진짜 그 아이스크림 통으로 들어갈 것 같이 <laughs> 막 <laughs> 이러면서 땀을 흘리면서 아이스크림을 푸니까 그걸 주문하셨던 손님이 그걸 보다가 저 다른 거 먹을까요? <laughs> 이러셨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때 또 어렸잖아. 그래서 네, 다른 거 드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이래가지고 중국집에서는 그 약간 그 짬뽕 국물을 그릇에 가득 채워서 줬거든. 그러니까 그걸 진짜 잘 들고 가야 되는데 제가 약간 조심성이 좀 부족한 편이에요. 그래서 짬뽕이 나오잖아? 그래서 내가 그냥 가잖아? 그러면 매니저님이 날 막았어. <laughs> 어, 선민아, 너는 짜장면 나올 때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랬다니까요. <laughs> 내가 생각해도 서비스직은 나는 진짜 일을 잘 못해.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그럼 난 뭘 잘할까? 약간 이런 고민에 다시 빠지게 됩니다. 근데 그러다가 스무 살, 스물한 살, 스물두 살이잖아요. 이렇게 계속 학교를 다니면서 계속 교환학생을 너무 가고 싶었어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왜 그때 그렇게 가고 싶었나 생각을 해보면 약간 도피성도 굉장히 컸었던 것 같고요. 이때 다 학교에서, 스무 살 때 학교에서 방황했지, 스물한 살에 막 이 수업 듣고 저 수업 듣고 막 스물두 살에 막 알바 막 하고, 그러니까 다 막 뭔가를 찾아서 막 계속 헤맸잖아. 내가 잘하는 건 뭘까. 근데 제가 약간 부모님이 별 말을 안 해도 알아서 좀 눈치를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제가 무언가를 할 때마다 도대체 그거는 왜 하는 거니? 너는 왜 이렇게 그냥 한 가지를 정하지 못하니? 약간 이런 염려가 가득하신 말씀을 하시니까 온전히 혼자 있, 있는 시간을 되게 갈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저희 아버지를 설득하기 위해서 피피티를 만들었었어요. 제가 교환학생 가야 되는 이유 막 이런 것들을 쫙 적어가지고 피피티로 프레젠테이션을 <laughs> 하면서 저희 아빠를 설득을 시켜서 결국 음, 교환학생을 떠나기로 결정을 했죠. 그래서 교환학생 지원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나서 휴학을 했어요. 휴학을 하고 토플 시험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좀 이렇게 교환학생 갈 준비를 해야겠다, 뭐 면접도 보고 이런 거 준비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했는데, 휴학하면 사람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뭐죠? 너 휴학하면 뭐 할 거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땐 진짜 그 질문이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저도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나도 뭔가 좀 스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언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인턴을 지원을 했었어요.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에서 인턴 생활을 하게 됐는데 처음으로 이제 대기업에 가본 거죠. 좋더라고요. 대기업 역시 건물도 삐까번쩍하고 막 종각이 있는 막 높은 건물이고, 그 인턴 나부랭이지만 이거 막 사원증도 하고 막 이거 삐 하면은 출입문 쫙 열리고 그리고 취준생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 점심시간에 대기업에서 우르르 나와가지고 커피 마시러 가고 막 요런 거 지갑 하나만 이렇게 들고 나오셔가지고 그런 무리에 껴있으니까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처음 느낀 것 같아요. 아, 내가 기업이란 곳에 적응할 수 있을까? 그런 큰 기업에서 소속이 되잖아요, 저는. 그러면 약간 그 소속된 것에 대한 저도 알 수 없는 그런 불안감? 그런 게 느껴져요. 그 큰 조직의 일부가 됐다. 성향 문제겠죠. 어떤 사람들은 어디에 소속되면서 편안함을 느끼고 어떤 사람들은 소속됨으로써 약간 내 자신이 없어지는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을 느끼거든요. 근데 저는 후자 쪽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같이 인턴하던 친구랑 아주 짧게 사귀었었는데 정말 개새끼였어요. <laughs> 그때 이별의 상처로 눈물을 흘리면서 스물세 살이 됩니다. 스물세 살 때는 음, 조금, 조금, 조금 더 행복했어요. 스물세 살 때. 요때 토플 시험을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 인턴을 끝내고. 근데 토플 시험을 제가 이제 해커스에서 <laughs> 학원을 다녔거든요. 밥도 잘 안 먹고 사람들도 잘 안 먹어, 안 만나가면서 그때 굉장히 열심히 시험 공부를 해가지고 한 달 만에 구십육 점을 받았습니다. 어디 가서 음, 영어 조금 했나봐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는 점수거든요. 근데 진짜 이때 열심히 했어요. 점수를 받고 교환학생을 지원을 하죠. 그래서 호주 멜번에 있는 대학에 가게 된 거예요. 발표가 나서 이제 그 길로 이태원의 펍에서 알바를 시작합니다. 참 이것저것 많이 하죠. 제가 왜 이태원에서 알바를 했냐면 그 호주에 가기 전에 영어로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태원에서 외국 손님이 많은 펍에서 일을 하면서 그때 손님들하고 막 이런저런 장난치는 얘기도 많이 하고 해서 그게 나중에 호주에서 제가 서빙 알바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외국 갈 일이 있을 때 딱 거기서부터 영어 시작 하기보다는 한국에서 어느 정도 자기 스스로 자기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망의 스물네 살 호주죠, 호주. 호주에서 저는 <laughs> 스물네 살 행복했어. <laughs> 저는 정말 누구보다 야무지게 교환학생, 해외 생활을 하고 왔다라고 자부할 만큼 재미지게 야무지게 지내다 왔습니다. <laughs> 호주 가서 사실 학교를 다닌 것보다 제가 일부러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갔거든요. 학교 끝내고 일하면서 더 체류를 할 수 있게 하려고. 그래서 그 일했던 기간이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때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는 친구들도 만나고 연애도 하고 <laughs> 그때 진짜 제가 첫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뜨거운 사랑을 하고 왔죠. <laughs> 그 아이 잘 지내나 모르겠네요. 크리스. 아, 소름 돋아, 소름. 너무 오랜만에 그 이름 얘기해본다. 세상에, 잘 지내니, 이 새끼야? <laughs> 아, 그때 얼마나 울었는지. 만약에 외국 생활을 하실 때 가장 큰 목적으로 두셨으면 하는 게 자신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특히 장점보다도 단점을 굉장히 많이 알게 돼요. 저는 제가 나약한 게 싫어서 혼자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상황에 저를 몰아넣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교환학생을 간 거였는데 강인한 사람에 대해서 돌아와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간 거거든요. 근데 막상 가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제 자신이 훨씬 더 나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하는구나. 나는 이런 상황에서 금세 포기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저의 습성? 이런 것들을 정말 처절하리만큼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근데 자신의 단점에 대해서 그렇게 확 느끼는 게 되게 도움이 돼요. 왜냐면 자기 단점을 너무 잘 알고 내가 이 상황이 되면 이런 식으로 행동해 라는 그 패턴을 알게 되니까 딱 제가 그런 패턴이 보일 때 아, 나 또 내 습성대로 행동을 하려고 하는구나. 근데 이거는 약간 좀 도움이 안 되는 행동이니까 내가 이런 행동을 하는 지금 이 순간은 무시하자. <laughs> 선민아, 선민이를 무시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나를 아니까 좀 현명하게 자기 자신을 좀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행복했어.
행복했어. <laughs> 교환학생 가시려는 분들 중에서 되게 많이 고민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교환학생 가면 꼭 무언가를 읽어야 되지 않을까요? 뭐 인턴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교환학생 정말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예요. 정말 남는 건 추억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몸으로 직접 경험을 해야 본인에 대해서 더 아실 수 있는 진짜 좋은 시간들이 될 거예요. 교환학생 가서 걱정으로 하루하루를 버리지 마시고 그 순간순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많은 것들을 보고 느끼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스물다섯. 최악.